백남기 어르신이 서울대 응급센터로 응급 후송된 이후에 인의의 의사 선생님들이 당일 수술된 내용, 의무기록, 씨티 촬영 영상 자료와 의무기록지를 처음부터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해 오시면서 그 백남기 어르신의 외상성 출혈의 원인이 물대포 직사 살수 행위에 의한 것 외에 제삼의 원인이 있을 수 없다라는 입장을 의학적 소견을 피력한 바가 있습니다. 너무나 명백한 사안에서 원인을 밝히겠다고 하는 검찰의 부검 의도는 정당한 공권력 행사라고 볼 수 없다라는 것이 저희 백, 민변 백남기 변호인단의 전체 의견이고.
현재 본 환자는 삼백십칠 일간 중환자실 입원 과정에서 원내 감염과 와상 상태 및 약물 투여로 인한 합병증으로 다발성 장기부전 상태입니다. 외상 부위는 수술 치료 및 전신 상태 악화로 인해서 변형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사망 선언 후에 사인을 밝히기 위해서 부검을 하는 것은 불필요하다라고 판단됩니다. 가족들이 원하지 않고 있고 의문사 돌연사가 아닌 상황에서 부검을 하, 부검을, 어, 주장하는 것은 의료윤리적으로도, 어, 적, 적당하지 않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부검은 이미 혈액이 굳어버리고 숨을 안 쉬는 상황에서 그 검, 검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살아 계실 때 머리를 열어서 수술했을 때의 상황보다 정확하게 원인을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정복 사복 형사들을 어, 장례식장 옆에.